네, 안녕하세요. 네, HLB 말씀드립니다. 상당히 이제 다행스러운 결과가 나타났다고 봐야 되겠죠. 이렇게 빨리 빨리 급반등하리라고 예상을 하기는 어려웠던 상황입니다. 하지만 역시 주가 자체는요, 우리가 겸손해야 돼요. 그죠? 네, 겸손해야 됩니다. 이 주가는 항상 예상을 벗어나서 움직이죠. 예상을 벗어나서 움직입니다. 이런 때도 그랬고, 자, 그리고 월요일 같은 경우도 이런 급반등이 나타나리라고 예상하기가 힘든 부분이잖아요. 더군다나 여러분들 뭐 잘 아시겠지만 외인기관이 매도를 때리는 상황에서 주체가 사실 외인기관인데 개인이 사가지고 이렇게 끌어당긴다는 거는 사실 쉽지는 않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 주식이라는 것이, 주가라는 것이 항상 합리적인 것만 따져서 그 방향으로만 움직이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이 주가라는 것은 우리가 항상 주가 앞에서는 겸손해야 돼요. 그런 것 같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도 아마 이번에 느끼셨으리라고 보여집니다. 자, 오늘은 제가 뭘 말씀을 드릴 거냐면, 여하튼 1차 CRL 이후 상황하고 지금 현재 상황하고 비슷한 것 같지만 많이 틀리죠. 자, 그러면 앞으로 우리가 예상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우리가 항상 예상이라는 것은 틀릴 수도 있고 맞을 수도 있는 거예요. 하지만 그런 예상도 못한다고 한다면 거꾸로 매매를 하기가 쉽고 더 그르치기가 쉬워요. 그래서 항상 우리가 100% 맞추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예상은 꼭 해봐야 될 거라고 그렇게 보여지고요. 네, 그런 말씀, 거기에 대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수급도 보고 뭐 분위기 파악도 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후반부에는 매집주도 하나 말씀드릴 거고요. 자, 그럼 HLB 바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HLB 생명도 같은 맥락이니까 여러분들 항상 같이 맥락을 흐름을 보시면 되겠고요. 여러분들에게 그리고 그 끝까지 제가 영상을 드리고 끝까지 여러분과 함께 할 겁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네, 응원 감사드립니다. 네, 앞으로도 많이 성원해 주세요. 자, 지금 아까 서두에서 말씀드렸지만 외인기관이 판단 말이에요. 팔았단 말이에요. 지난 금요일에는 걔네들 의도대로 내렸어요. 근데 월요일에는 외인기관 의도대로 내리진 않고 좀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일단 뭐 개인이 성공했다 이렇게 보지만 기본적으로 이제 뭐 하루 이틀 정도는 맞을 수도 있지만 며칠 상간으로 또는 조금 긴 흐름으로 보면은 역시 외인기관이 주도, 특히 그 외인이 주도하는 건 맞아요. 일단 이렇게 올라와선 참 좋습니다. 올라오니까 좋죠. 근데 이런 외인 기관의 동향은 checking을 계속 해 나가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제일 중요하죠. 그래서 오늘 제가 말씀을 판단을 드리겠지만 이 부분은 항상 보완을 하셔야 된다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텔레그램 방에 항상 입장을 하세요. 입장이라고 문자 주시면 되고요. 앞에 HLB 입장 뭐 이렇게 하면 더 좋겠죠. 그 말씀 드리고요. 자, 수급은 이제 그렇게 마무리가 됐다. 근데 역시 중요한 건 외인들이 결국 선도를 한다는 거는 우리가 잊으면 안 되겠고요.
그리고 여하튼 지금은 뭐 5월 신청해서 7월 달에 허가 받겠다는 것이 진 회장의 의도인데, 우리가 한 두세 가지 정도 포인트를 좀 볼 필요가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도 뭐 아시는 부분이죠. 아마 기사 다 접하고 소식을 다 들으셨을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 항서제약이 수령 공지문을 공개를 했는데 예전에 몇 줄 했던 것을 지금은 한 줄 정도, 요 정도의 CRL만 받았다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 부분을 보면은 허가의 가능성이 상당히 농후하고 클래스 1 정도 받을 것이다. 뭐 이런 건에 대한 상황이 주가를 땡겼다. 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현재 모습이라고 한다면. 그죠? 그러니까 1차 때는 문구가 좀 무섭죠. 생산시설 검사 결함에 대한 완전한 답변을 바탕으로 또 길어요. 전반적인 평가, 한 가지 평가가 아니라 전반적인 평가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렇게 나왔었는데 이번에는 상당히 간단하게 나왔다는 거. 네, 이 부분이 모멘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죠? 네, 그러니까 여기 나와 있죠. 생산시설 점검과 관련해 추가 답변 제출이 필요하다. 이렇게 간단하게 나왔어요. FDA가. 이거 뭐 HLB가 공고한 게 아니라 항서제약이 공지한 거잖아요. 그만큼 이제 수월하겠다. 허가받는데. 그 건의 모멘텀이 일단 작용이 됐다. 이렇게 봐야 되겠고. 사실 뭐 여러분 1,500억 정도 내고 우선 심사를 신청한 얀센 같은 경우도 CRL을 받았던 것이고, 그죠? 근데 우리가 그런 돈 안 내고 CRL 받을 거 받고 허가 받으면 되니까 돈 절약한 거, 이런 부분에 대한 이야기들도 나오고, 여하튼 이러면서 이제 FDA 승인을 받은 게 얀센이지만, HLB는 뭐 일단 돈 안 내고 충분히 허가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지 않느냐, 이런 건도 모멘텀이 됐다고 봅니다. 그리고 유럽도 이제 병행을 한다는 거예요. 미국에만 의존하지 말고 유럽도 병행을 하자. 9월 달에 허가 신청하겠다. 담관학 신약도 연내 NDA 추진한다. 이런 건에 대한 것들이 이제 주가를 올렸어요. 개인들이 여하튼 올린 거고 외인들까지 좀 들어왔으면 좀 좋았겠다 하는 생각이 좀 들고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1차 CRL 때는 이틀 급락했다가 반전을 했지만 지금은 1차 급락했다 반전을 해서 좀 더 빨랐다 이거죠. 빨랐다. 회복이 빨랐다. 물론 지금 현재 모습이라면 아직 2차 CRL 받기 전 주가까지는 못 올라갔는데 이때는 시간을 두고 올라가긴 했단 말이에요. 원래 CRL 발표 날 주가를 한 달 반 만에 만회했어요. 근데 이번에는 뭐 며칠 내에 만회를 하는 패턴이 뭐 나오려면 나올 수도 있겠죠. 나오려면 나올 수도 있겠어요. 근데 이거는 외인 기관의 뒷받침이 없으면은 힘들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요 외인 기관 수급, 특히 외인 수급을 좀 보면서 우리가 움직여야 된단 말이에요.
그죠? 네, 그래서 이 부분은 제가 보완을 해드리면서 실시간으로 업데이트해서 판단을 드릴 거예요. 여러분께서는 꼭 HLB라고 문자를 주세요. HLB 생명과학이나 아니면 텔레그램 방에 입장이라고 문자를 꼭 주십시오. 앞에 종목명까지 붙여서 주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끝까지 여러분과 같이 할 겁니다. 아시겠죠? 문자 많이 주시고 저 최선을 다할게요. 네. 자, 그리고 제가 매집주 말씀드린다고 그랬습니다. 이거 말씀드릴 테니까 말씀 잘 듣고 꼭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네, 매집주입니다. 네. 왜 매집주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냐면요. 이거는 위쪽으로 치고 올라가는데 계속 따라가서 사는 게 아니에요. 흔들 때 몇 번에 걸쳐서 나눠서 매집을 해서, 네, 그래서 시세를 나중에 크게 터뜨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비중을 좀 더 많이 실을 수 있는 거죠. 밑바닥에서. 네, 그런 매매로 할 수 있는 게 바로 매집주입니다. 이 매집주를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여러분, 주가는 13,000원에서 2만원 정도. 그러니까 적당하죠. 네, 너무 높지도 않고 너무 낮지도 않은, 네, 그런 정도 수준입니다. 섹터는 소형주 아니에요. 네, 중형주에서 골랐습니다. 그만큼 안전성도 있으면서 더블 정도 가격을 목표로 하는 그런 종목입니다. 네, 시총이 한 3천억 내지 7천억 정도 수준이고요. 네, 자본 총계, 그러니까 말하자면 이제 재산이죠. 재산. 회사의 재산이 2,500억 내지 5천억 정도 수준이니까 뭐 걸리적거릴 게 없다는 얘기예요. 네, 요런 종목을 제가 오늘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이 투자 기간은 2개월 내지 4개월, 뭐 빠르면 1, 2개월 안에도 터질 수가 있죠. 하지만 우리가 비중을 좀 나눠서 비중을 좀 어느 정도 실어볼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기간은 좀 여유 있게 잡으시는 게 더 좋다. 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이 종목의 주봉 차트를 한번 확인해 보면은요. 네, 자, 요런 식으로 돼 있어요. 네, 요런 식으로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보시는 바와 같이 주봉상으로 쌍바닥 패턴을 만들었다는 거는요, 네, 엄청나게 바닥을 확실하게 다졌다는 그런 신호로 볼 수 있는 거죠. 일단 그게 특징적이다. 주봉으로 쌍바닥 만들어 놓고 약간은 올랐지만은 흔들 때 우리가 매수하는 개념이니까 그 나중에 이제 위쪽으로 크게 터질 수 있는 확률이 크고 비중을 좀 실을 수 있는 거죠. 예. 우리가 단기로 그냥 오늘 샀다 내일 팔고 이런 종목 아니기 때문에 이런 종목이 결국 나중에 웃을 수 있는 종목이라고 보거든요. 예, 주봉 봤고요. 월봉 같은 경우 보면 월봉 같은 경우는 사실 여기서 보시다시피 이제 20주선 위로 올라선 예가 없었어요. 근데 이번에 20주선 위로 확실히 올라타면서 상승을 시작하고 있다는 사인을 보여주는 겁니다. 예, 그렇게 볼 수 있어요. 예, 이런 정도의 주봉과 월봉을 현재 보여주고 있는 종목이다. 네, 요거 말씀을 드린 거고요. 예, 특징은 그거예요. 네, 미국 글로벌 정책 대변화 최첨단 수혜 종목이다 라는 겁니다. 자, 이게 큰 거죠. 예, 미국 글로벌 정책 대변화는 아마 1, 2월 달에 그냥 끝나는 게 아니라 금년 내내 역시 모멘텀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데 두 가지 분야에 연관이 돼 있어요. 미국은요, 위대한 미국 자꾸 그 이번에 새로 건설하자는 거잖아요.
결국 미국의 기술 경쟁력을 강화하는 데 올인할 겁니다. 그러니까 미국향 매출이 엄청 늘어날 거고요. 유럽, EU 쪽, 이쪽의 매출도 급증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요거 보시면은요, 아마 놀라실 거예요. 금년도 영업이익이 한 10bagger로 증가될 그럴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금 현재 그 컨센서스는 그 정도로 현재 나와 있는데요. 자, 여기 한번 보시죠. 여기 보시다시피, 자, 이게 이제 금년 영업이익 예상인데요. 금년 영업이익 예상이 10배, 10배 정도. 그러니까 작년 영업이익의 10배 정도 급증할 전망입니다. 이게 핵심이에요. 작년부터 영업이익이 점증했고 금년에는 영업이익이 폭증합니다. 그 다음 내년에는 점증을 다시 하고요. 자, 네. 자, 그렇다면은 금년 영업이익 폭증이라고 한다면 주가는 미리 올리는 그런 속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지금이 이제 흔들 때 들어가는 것이 적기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금년 영업이익은 결국 올해 말 지나고 나오는 것이기 때문에 주가는 미리 기대감으로 오른다는 걸 생각하셔야 된다. 이게 포인트다. 네, 이걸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네. 자, 그 다음에 제가 말씀을 드릴 거는 여러분, 요걸 잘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미국이 지금 뭘 준비하고 있어요? 네, 뭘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기술을 크게 끌어올리고 제조업을 부활시키는 데 목적이 있기 때문에 요 미국의 요 준비 단계에 돌입한 이 분야가 올해 전격 시작으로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예, 그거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대주주 overhang 이슈, 물량 이슈가 일단 일단락 됐어요. 자, 그리고 중요한 거는 여러분 3월 31일부터 공매도가 재개가 됩니다. 피해가 전무한 그런 종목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이 공매도가 많을 종목이나 신용이 많이 걸린 종목, 이 B2 영향이 덜한 종목으로 볼 수 있는 것이 모멘텀이 될 수 있는 거리입니다. 이 신용 많은 종목은 공매도 대상 될 수 있어요. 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네. 자, 그리고 자금도 역시 풍부해요. 네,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현금이 한 2, 3천억 정도 수준이 됩니다. 네, 현금이 한 2, 3천억. 유보율 같은 경우도 2천억, 2000% 내지 3000% 정도. 네, 5년간 그리고 최고 PBR 대비해서 4분의 1 정도 수준의 주가예요. 그만큼 메리트가 있다는 거죠. 네, 요겁니다, 요거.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 종목은 꼭 매집을 하자고요. 매집을 하는데 한 번에 사는 게 아니라 나눠서 여러 번 살 거고요. 요 타이밍이라든가 비중이라든가 가격 이런 것들은 제가 바로바로 말씀을 드릴 거고요. 예, 당연히 이제 매도할 시기까지 제가 케어를 하겠죠. 예, 당연한 겁니다. 여러분들이 010-8351-7943 예, 여기로 매집주라고 문자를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뭐라고요? 네, 매집주요. 네, 매집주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 도와드릴 겁니다. 예, 꼭 문자 주시고 대박 투자 한번 하시기 바랍니다. 네. 자, 감사합니다.